안녕하세요. 보미티지의 김보미 팀장입니다. 오늘도 운양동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아주 가격이 저렴한 물건을 가져왔어요. 지금 운양동에 분양가가 전체가 다 8억에서 9억이잖아요. 오늘은 7억 3천짜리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당도 굉장히 넓어요. 대지 면적이 55평, 건물이 60평, 분양가는 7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물건이 딱 한 채 나와 있으니까요. 서둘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입지 조건은 운양역까지 도보 15분 거리, 하늘빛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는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한번 현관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 바닥재는 아주 반짝반짝한 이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전체 분위기는 화이트 톤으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신발장도 이렇게 세 칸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관은 중문은 3중 연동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거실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1층에 거실하고 부엌이 있어요. 지금 바닥은 헤링본 문양의 강마루로 들어와 있어요. 하부만 wainscoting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고요. 위에는 하얀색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깔끔하죠? 인테리어를 지금 DP를 해놓은 상태고요. 소파를 저렇게 4, 5인용을 저렇게 놓아도 공간이 딱 맞을 정도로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소파 뒷면에 저렇게 채광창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거실 쪽에서 부엌을 이렇게 한번 쭉 보면요. 이렇게 맞통풍이 불 수 있게끔 터져 있어요. 부엌 쪽에도 문이 저렇게 있고 거실 정면에도 문이 있고 거실은 view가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거실 가면서 중문 여기 현관 지나서 오른쪽에 1층 화장실이 있어요. 세면대는 호텔식 입식처럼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층 화장실은 변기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 환기창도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문까지도 화이트 톤으로 딱 해서 아주 깔끔한 느낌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정면으로 쭉 가면 여기에 특징은 보시다시피 부엌하고 문 안 달아놨지? 부엌하고 거실하고 중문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프레임은 이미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재도 거실까지는 이렇게 강마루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엌은 포세린 타일로 해서 음식물을 흘린다던가 물을 엎질렀다던가 해도 아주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부엌이 굉장히 이쁘죠. 싱크대가 한샘 가구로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 이런 블루 계열의 연한 옥색빛 도는 싱크대가 들어와 있어요. 싱크대에는 요 색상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청색이라던가 아니면 화이트색이라던가 이렇게 선택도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이 주택은 판매된 주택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거하고 똑같은 주택이 한 채 남아 있으니까 그걸로 싱크대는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평수는 똑같아요. 그리고 싱크대 쪽에서 보시면 강파 오븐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도 긴 직사각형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설거지하면서 밖에 볼 수 있게끔 저렇게 유리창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인덕션 들어와 있고 후황이 여기서 바로 요리해서 바로 볼 수 있게끔 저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식탁 자리가 참 괜찮게 나왔어요. 보시면 굉장히 널찍하죠? 저기다 6인용 식탁도 놓을 수도 있고 아주 공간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탁 위치에서 밖으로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게끔 문도 바로 설치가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 왼편에 이렇게 김치냉장고 자리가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다시 부엌 이 중문을 통해서 거실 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에 계단 밑에 이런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보시면 뭐 청소기 같은 거 뭐 이런 거 여기다가 넣어놓을 수 있게끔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깔끔하게 보이는 면은 화이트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층에는 방이 3개가 있는데 올라가자마자 정면에 가족 화장실이 지금 있어요. 가족 화장실에는 이렇게 욕조하고 변기, 세면대 완벽하게 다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는 세탁실이 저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이렇게 쭉 올려서 이렇게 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옆으로 애들 방 두 개가 있는데 왼쪽 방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왼쪽 방도 방 사이즈 침대에 큰 사이즈 들어오고도 아주 넉넉하게 방이 있습니다. 전체 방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다 시설이 되어 있는 거고요. 요 정도. 이게 지금 더블 침대가 들어와 있는데 1인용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하셔도 넉넉한 사이즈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작은 방이에요. 또 다른 작은 방은 저렇게 붙박이장이 한 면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구는 전체가 다 한 생각으로 들어와 있고요. 아직 에어컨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에어컨은 다 설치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큰 창도 이렇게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무엇보다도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이렇게 꾸며놔서 문까지도 화이트로 꾸며놔서 가구 놓으면 포인트가 딱딱 돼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꾸미기가 아주 예쁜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복도를 통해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안방은 정면에 이렇게 붙박이장과 TV장을 별도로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수납도 좋고 TV를 벽걸이를 이렇게 해놔서 좋고, 그 다음에 침대 퀸 사이즈 저렇게 놓고도 넉넉한 공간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고, 안방이 꽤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샤워 파티션까지 다 쳐져 있고요. 네, 환기창 다 되어 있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구조는 지금 3층에 옥상 테라스는 없는 구조고요. 3층에 방이 거실이 이렇게 중간에 가족실 겸 이렇게 있고요. 양옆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왼쪽 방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방이 돼 있어서 이런 공간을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무슨 동화 속 그런 공간처럼 보여지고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와서 가족실 통해서 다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간 아주 좋죠? 넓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운양동에서 단독주택 7억 3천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분양하고 있는 주택 딱 한 개 남았거든요. 오셔서 구경하세요. 예약 필수입니다.